물량이 딱 받쳐주면서 여기가 갑자기 없던 물량이요. 딱딱딱딱딱딱 받쳐져요. 갑자기. 그랬다가 1분봉 보면 얘 갑자기 폭탄 부어버립니다. 여기서 또 당했어.
쉿, 여의도머스크.
제가 며칠 전에 재밌는 경험을 했는데요. 뱅크 오브 글로벌이었는데, 야, 내가 이게 진짜 얼마나 이게 마음의 감정이란 게, 감정, 인간의 감정을 얘기하면서 알려드릴게. 내 실전 며칠 전에 혼자 매매했을 때예요. 뭐 많이 한 게 아니고 그냥 뭐 보이니까 그냥 했던 건데, 연할 들어갔어요. 그러니까 이날 제가 방송을 했을 때 방송 끄면서 뭐라고 했냐면, 이거 자리 나오면 한번 들어가 봐야지 하고 혼자 중얼거렸어. 그러다 종료를 했단 말이야. 그리고 들어갔어. 이날도 좀 올랐었어. 지금 막 내려오잖아. 이거 얼마나 웃겼냐면은, 이날 봉 한번 봐볼게요. 10월 8일 화요일 날 이날이었어요. 10월 8일 날. 그래서 여기가 이제 갭 떨어졌던 자리니까 음봉이란 말이야. 근데 양봉 돌리는 거 보고 여기서 들어갔단 말이야. 수익이 나왔지. 수익이 나왔는데 이 시간이 뭔 시간이냐면은 10시 40분 때인데 내가 점심 먹으러 간단 말이야. <laughs> 점심 먹으러 갔다 왔더니 내려오는 거야. 어? 뭐지? 그런구나. 아, 이제 오후 시간에 올려놓겠지. 안 올라가고 계속 내리는 거야. 우엄마 열이 막 받는 거야. 근데 여기서 저점이 깨졌어. 보시면 여기가. 저점 요 자리가 깨져버렸단 말이야. 오후장에. 환장한다. 에따 손절! 쳤지. 손절 쳤더니 어떻게 됐냐면 이게 나온 거야. 그리고 이게 나온 거야. <laughs> 그래서 다시 본전까지 올려놓은 거야. 뭔 말인지 아시죠? 봐봐요. 여기서 들어갔는데 점심 먹으러 갔더니 <laughs> 역대였어. 그러니까 수익 구간이었는데 청산하고 챙기고 갔었어야 되는데 그날따라 이게 일봉을 보고 재료를 보니까 더 갈 수 있는 만한 뭔가가 나올 것 같은 거지. 그래서 아이 괜찮겠지. 밥 먹고 왔단 말이야. 근데 여 저점이 깨져버렸어. 여기가. 손절 나왔단 <laughs> 말이야 여기서. 그랬더니 오후장에 <laughs> 다시 본절가를 만들어 놓은 거야. 속이 터지지. 미소 이빨 긁어갖고 몰빵했거든. 근데 아이씨 그런가 보다. 에이씨 복수해야지 하고 시간외로 다른 거로 복수했어요. 다른 종목으로. 그럼 넌 내일 한번 두고 보자. 너 내일 띄워놓으면은 넌 뒤졌어 하고 준비를 했지. 근데 얘가 출발은 했는데 여기에서 따라 들어갔단 말이야. 호가 보고 따라 들어갔는데 이게 지금 3분봉이잖아요. 1분봉 뭐 보면 다시 또 돌려야 되니까 힘들고, 이게 올라갔다가 갑자기 순간적으로 확 밀어버렸단 말이야. 한 5%를. 여기서 또 멘탈이 나간 거야. 아씨 안 한다. 안 해 하고 이제 안 했어요. 안 했는데 이날 말고 금요일에 또 어떤 일이 벌어졌냐면, 이제 중국 채권 얘기 나오면서 얘네가 기술력이 있으니까 중국 시장 그 얘기가 나왔어요. 그래서 내가 어디서 샀냐면은 여기서 바디 돌파할 때, 그러니까 이 자리야. 계속 난 다 맥점에서 들어가니까 다 이 자리야. 여기에서 들어갔단 말이야. 여기서.
올라갔어. 순간적으로 한 11%인가 났어. 9%인가 11%인가 났어. 그랬다가 1분봉 보면 얘 갑자기 폭탄 부어버립니다. 여기서 또 당했어. <laughs> 그래서 여기서 또 청산했어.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타점은 정확히 다 맞았어요. 그쵸? 타점은 맞았는데 내가 못 지켰던 게 있었어. 첫 번째, 시간대에 대한 약속을 지키지 않았어. 그러니까 수익을 났음에도 불구하고 팔고 밥 먹고 와서 다시 했으면 되는데 그 욕심 때문에 더 갖고 있다가 날아갔단 말이야. 그래갖고 그거를 이제 복수를 해야지 하고 다시 들어갔는데 또 타점에서 잘 들어갔어. 근데 위에서 갑자기 폭탄 물량 떨어지는 거를 바로 자르지 못했어. 그러다가 질질 흘러내려서 또 지옥 갔단 말이야. 그래서 그 다음날 다시 들어가서 복수하려고. 다시 들어갔는데 역시나 얘가 물량을 이내 그 2시 24분에 어떻게 뽑아냈냐면 빡 올려쳤다가 거의 5초 만에 폭탄 내려왔어요. <laughs> 5초 동안에 제가 빠르게 대응을 못한 거지. 그 5초 하다가 또 얻어 터졌습니다. 그러니까 마음에서 왔었어. 마음에서 그거를 기계처럼 다다닥 해야 되는데 그 마음이 개입되는 순간 쉽게 얘기해서 병신된 거야. 그리고 시간대 못 지켰고 나와의 약속을 내가 어겼던 거지. 이럴 때는 가차없이 두드려 맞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내가 사람들한테 그렇게 약속을 지키고 자기 자신과의, 이거 주식은요, 자기 자신과의 싸움이에요. 누구 상대방이 아니라 나와의 약속을 지켜야지 이기지. 이거 나와의 약속 어기잖아요. 이거 다 깨집니다. 돈 뭐 수백억 들고 와봐야 금방, 금방 깡통 나는 게 이 시장이거든. 그래서 내 자신과의 약속을 지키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나도 이제 여러 사람들한테 그렇게 기술적인 것도 알려주고 공부시켜가면서 그런 기준 잡아라 어쩌라 하면서 계속 잔소리 하는 사람이 난데 나조차도 그거를 어기니까 어떻게 돼? 예, 나도 깨졌어요. 그래서 나는 이 가감 없이 난 정확히 얘기하잖아. 나도 그렇게 당해. 왜? 내 자신을 어겼으니까. 그런 거예요. 자, 오늘의 제가 가장 드리고 싶은 말은 기회는 항상 오고 하고 싶다고 해서 달라든다고 되는 게 아니야. 그냥 보고 있으면 알아서 뭐가 나와요. 그때 자연스럽게 그냥 하고 그 흐름 깨지면 더 욕심 부리지만 그냥 자연스럽게 나오고 다시 올라가면 다시 따라 붙고 이랬다가 저랬다가 계속 물 흐르듯이 이렇게 하다 보면요. 5개 들어가면은 한 3개는 수익이 크게 나고 하나는 본전치기 하고 하나는 뭐 마이너스 한 3, 4% 나고 뭐 이런 경우도 있죠. 근데 통상으로 봤을 때는 보통 보면은 이제 단타로 했을 때 전체 계좌 대비해서 통상 5% 정도가 나와요. 4, 5%가. 그러면 이거를 한 달만 돌려도 한 달에 더블 나는 거는 쉬워요, 사실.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사람들 뭐 이런 얘기 많이 하죠. 뭐 100% 수익 냈다고 어깨에 뽕 이빠이 쳐갖고만 하는데 그거 사실 개나 소나 하는 거예요. 따블 못 낼 것 같으면 트레이더가 하면 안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취지는 자연스럽게 하다 보면은 다 기회가 온다. 그러니까 조급하게 하지 말고 보이면 하고 괜히 못하는 거 하려고 하지 말고 자기가 단타 트레이딩도 진짜 여러 가지가 있단 말이야, 방법들이. 그 중에 가장 눌림을 하든 돌파를 하든 스케일을 하든 아니면은 뭐 틱틱이를 하든 뭘 하든 잘한 거를 하나만 제대로 익히자. 그 중에서도 제가 여러분들한테 얘기하는 것은 그나마 손절은 짧게 들어가고 수익은 많이 낼 수 있는 거. 그게 눌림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걸 얘기하는 거예요. 근데 고수분들은 눌림을 잘 안 해요, 원래. 왜 안 하냐면요. 이 눌림 기다리다가 다른 것들이 눈에 들어와요. 그러니까 자금을 여기다 킵해놓고 있으면 눌렀다가 올라갈 때 시간이 걸려요. 돌파는 쫙쫙쫙 이거나 따다닥 딱딱 이거거든요. 근데 눌림은요, 딱 갔다가 여기서 체크 잡아내면은 이렇게 가다가 이렇게 가요. 그러니까 수익이 나오면 좋은데 잘하는 사람들 이게 답답한 거야, 이 시간이. 이게 기회비용이라고 보는 거야. 그래서 돌파만 주구장창 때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돌파해서 터지면은 뭐 1분 안에 3, 4% 먹고 째버리고 막 잃어버리니까 시간 싸움이거든. 걔네들은 난 이게 자신 있어. 이 시간이면은 눌림에서 5% 먹을 거 나는 2%씩 돌파로 3개 먹을 거야. 약간 이런 취지예요. 그러니까 그 수준이 되면 그렇게 해도 되는데 그게 안 되면 차라리 눌림을 하는 게 효율적이다 이거죠. 그래서 저는 눌림을 가르쳐 드리는 거예요. 그게 또 저도 그게 맞다고 봐요. 돌파하잖아요. 될 때도 있는데 안 될 때도 좀 많고 눈이 너무 많이 아파 힘들어요. 예, 그래서 힘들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여러분들이 접근할 수 있을 만한 눌림 방법을 좀 추구하는 거고, 그게 또 승률이 더 좋으니까 같이 또 해보는 거죠. 예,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돌파 같은 경우도 잘 맞으면은 좋겠죠. 이거 우리가 눌림 기다렸는데 눌림이 안 오고 갔잖아. 돌파 같은 경우도 여기서 바디 잡고 뚫어 올렸을 때 어느 자리냐면요, 여기에요. 여기에서 호가 보고 봐야 돼요. 여기에서 동그라미에서 호가 보고 애들 물량 쫙 잡고 들어 올려주면요, 거기가 요게 나오기 직전 증상이거든요. 그러니까 호가에서 물량이 딱 받쳐주면서 여기가 갑자기 없던 물량이요, 딱딱딱딱딱딱 받쳐져요. 갑자기. 그래놓고 여기서 시장가로 먹어내는 애들이 있어요. 그러면 그 직후에 어떤 현상이 벌어지냐면 요 거래량이 나와버려요. 요 거래량. 그때 가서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가장 반응이 빠른 건 뭐냐면은 호가에서 반응이 나오고 물량 받쳐놓고 시장가로 따다닥 건드려주면은 일단 차트가 위로 간단 말이에요. 그때 거래량이 그 후에 터져요. 그러니까 호가가 1번, 거래량이 2번, 그러니까 차트가 2번이라는 얘기예요.
여의도머스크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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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